지금 녹화 프로그램을 바꿔서 자, 녹화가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어, 굉장히 오랜만에 하는 거죠. 사운드를 좀 올-, 켜볼까 한번? 효과음 저장. 소리가 너무 작은 거 아니야? 조금만 키우자. 오 퍼센트까지는 괜찮을지도. 좋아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시끄럽네. 오케이. <laughs> 자, 일단은 자, 오랜만에 치르노 했고요. 어, 생각보다 레벨업이 굉장히 빨리 찍혔습니다. 올딘, 보통 올딘 나오기 전에 안 찍히던데 올딘 나오거나 사냥을 좀 해야 되는데 피카츄가 생각보다 괜찮았어요. 이게 잘 잡아. 얘가 있어서 그런가? 레벨업 속도가 생각보다 조금 빨랐습니다. 아, 근데 치르노 확실히 괜찮은 것 같아요. 이, 이 스킬이 이거 설부가 너무 좋은 것 같아. 그러니까 어? 공속 이렇게 빨랐나? 치르노가? 소리를 계속 끄고 해서 이렇게 속도가 빠른지 몰랐네? 잡몹 제거 좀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나도 몰랐어! 이렇게 잡몹이 있는지 방금 알았습니다. 죽이고 죽이고 피하고. 어이, 너무 아프다 야. 잠깐만 잠깐만. 뭐야? 누가 날 때리고 있는 거야 도대체? 이거 쓰고 싶은데 이거 쓰고 이거 써버리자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자, 이거를 써주고요. 저기요? 아씨 뭐야? <laughs> 아니, 아, 이것 때문에 이거 씹혔어. 야 이씨. <laughs> 아, 이건 좀 당황스럽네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굉장히 <laughs> 아, 이거를 쓰면은 이게 물리 데미지라서 빨리 없어지죠. 치르노 괜찮은 것 같아요. 아니 그 캐디 단톡방에 뭐더라? 셰리스였나? 셰리스로는 괜찮은데 뭐 또 캐릭터 추천 이야기가 나와서 솔플 하는데 아니 세쇼마루 박아보고 피드백 받으러 오신다는 분이 사라졌어요. 어디 간지 모르겠어. <laughs> 클리어 하셨나 모르겠네. 자, 오케이. 얘네들은 뭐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그리고 이 수박바 적힌 건 절대 데미지인데 절대 데미지가 아니에요. 계산이 다른 건가? 수치가 잘못되어 있거나
이름이 뭐예요?
이게 뭐가 좀 잘못되어 있습니다. 이거 절대 데미지가 아니, 근데 일단 절대 데미지는 아닌 것 같아요. 내가 얘한테도 써보고 그 여기 있는 이 나무한테도 써봤는데 데미지가 다르게 들어가는 거 보면은 일단 절대 데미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.
그리고 얘는 별거 없죠?
저기요.
그냥 이거 써주면 돼.
안녕하세요.
우와, 우와, 우와. 절대 데미지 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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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찹. 좋은 점은 예, bind가 된다는 거죠. 속박이 된다는 거야. 어! 저 세니까 나 저거에 많이 죽었거든요.
공격받고 있습니다.
지속이 대충 오십사 초였나? 계산을 잘못했는지 모르겠어. 그냥 계산 대충 했을 때 오십 초는 넘겼거든요.
저기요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저 네 살이에요.
근데 잠깐만, 백이십 초를 하려면은 힘 이백당 일 초잖아. 힘 이백당 일 초면은 이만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어휴.
저기요. 안녕하세요. 저 네 살이에요.
이만이 일 분? 이 아닌데? 나 계산이 왜 이러지? 어, 지금 머릿속에 이, 이만이 백 초잖아. 이만이?
이름이 뭐예요? 저기요. 안녕하세요.
한번 써줄까요? 이만이 백 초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이게 계산해보니까 이만 보니까 이만 사천? 이만 아까 몇 초더라? 몇이더라? 이만 삼백 아니 이만 삼천이백인가를 찍어야 힘이, 힘을 얘가 무한이거든요? 무한 동력인데 가동률이 백 퍼센트가 되는데
이름이 뭐예요?
아, 잠깐만 조금만 뺄게요.
누구시죠? 저 네
이거를 어떻게 하지? 잠깐만. 지금 쓰면은 되나 이거?
저 네 살이에요.
지금 쓰고
누구시죠? 안녕하세요.
언제야? 이 새끼야? 조금만 부르고 때리고 여기서 지금 이거 하면은 이제 얘가 본체가 드러나면서 이제 본체도 계속 때리고 있습니다.
공격받고 있습니다.
이거 본체한테 데미지 들어가는 중임. <laughs> 이거는 그 어떤 캐릭터도 할 수 없음. 이거 치르노만 가능한 겁니다. 아니, 본체 데미지 들어가고 있는 건가? 아다스가 움직이는데? 이거 스턴 때문에 아다스가 움직이고 있는 것 같은데? 이 분신까지 쓰는데요? <laughs> 뭐야? 뭐지? 분신한테 들어가는 거 맞나? 아니, 지금 데미지 들어가고 있는 거 맞아?
저 네 살이에요.
어, 데미지 엄청 들어갔죠? 벌써 끝나버렸죠?
저기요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한 번 더? 축축축축축축.
안녕하세요.
아까랑 데미지가 좀 다르게 들어가죠?
이름이 뭐예요?
주악바가? 이게 절대 데미지가 아니에요. 이거 절대 데미지로 해줘!
누구시죠? 이름이 뭐예요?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와, 이거 솔직히 사쿠야도 이건 안됨.
저 네 살이에요. 누구시죠?
<laughs> 와, 이거는 정말 진짜 치르노만 가능한 플레이죠?
안녕하세요. 저기요. 누구시죠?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이거는 뭐 사실 더 뭐 아다스 뭐 아다스 잡았고 이제 디아블로도 잡고 얘도 잡고 싶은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이거 얘도 하나도 안 했어요.
이름이 뭐예요? 안녕하세요.
레벨업도 다 했고 뭐 더 만들 것도 없고 해서
저기요. 저 네 살이에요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일단 어 치르노 굉장히 좋습니다. 진짜 이거 혼자 해서 이렇게 레벨업해서 이렇게 한 것도 있기는 하지만 어 저거 뭐야, 올스탯 천 넘기면 스킬을 다 썼을 때 싱아를 원콤을 내더라고요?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내덜? 내더라고요?
이름이 뭐예요?
싱아, 뭐 싱아 그렇게 강한 보스는 아니지만 싱아 원콤 정도면 나쁘지 않은 캐릭터다.
저 네 살이에요. 누구시죠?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데미지가 뭐 올스탯 천이면은 사람들이랑 할 경우 그냥 치르노는 사냥하지 말고 그냥 반지 스탯장만 해.
저기요. 안녕하세요.
그냥
누구시죠?
올스탯 천, 사람들이랑 하면 올스탯 천이 가장 무난할 것 같고 이천이면은 그냥 딜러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
저기요.
적당한 데미지에다가
이름이 뭐예요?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그리고 뭐 올스탯 같은 거 좀 잘 챙겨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
저 네 살이에요.
치르노 좋음. 진짜 성장 기대치가 굉장히 높은 캐릭터입니다. 뭐지 이건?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기요.
생각보다 빨리 끝나서 너무 기쁘긴 개뿔. 아까 진짜 두 번 터지고 메이플 하러 갔습니다. <laughs> 나 오랜만에 했는데 아씨, 그 방심을 두 번을 해가지고 아쉽게도 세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이름이 뭐예요?
번째 플레이하고 있는 건데 다행히.
누구시죠?
하, 근데 이것도 이번 판도 살짝 실-, 위험하긴 했어 사실.
저 네 살이에요. 안녕하세요.
하여튼 치르노는 굉장히 좋습니다.
이름이 뭐예요? 저기요.
아군 병력이
안녕하세요.
너무,
공격받고 있습니다.
누구시죠?
너무 말할, 말이 좀 많네.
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?
저 네 살이에요.
<laughs> 너무 말이 많네요. 아무튼 여기까지. 오랜만에 한 거 치고는 굉장히 괜찮았습니다. 치르노 너무 좋았고요. 얼마 전에 <clears throat> 이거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저기요.
그 캐디 유튜브 어떤 분이 하시는 걸 봤는데 뭔가 조금 그러니까 정말 잠깐 찍먹하러 오신, 찍먹인 거나 아니면 정말 잠깐 즐기러 오셨던 것 같아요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버-, 봤는데 솔직히 나는 좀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쉬웠어요. 하실 거면은 만약에 캐디를 뭐 잠깐 즐기러 온 거니까 뭐 뭐라 할 말이 없지 뭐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엘론의 목소리가 들립니다.
아무튼
저 네 살이에요.
치르노 나쁘지 않았다. 사실 뭐 할까 고민했는데 나도 그냥 세슈한 그 단톡방에 어떤 분이 세슈한다길래 나도 그냥 세슈나 할까 했는데 세슈는 너무 힘들 것 같고 오랜만에 하는 김에 이 이걸로 좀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神の天使と悪魔でも話に逆らったら死刑。
재미나 볼까 싶어서 재미나 좀 봐야겠다 싶어가지고 치르노를 선택했습니다. 끝!